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성시의 마지막 면인 팔탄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탄면은 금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도 음이요, 수도 음입니다. 따라서 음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가재리입니다. 가재리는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요, 목도 양입니다. 그러므로 이 가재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고주리입니다. 고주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음이 강한 지명이 됩니다. 따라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구장리인데 구장리는 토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기천리입니다. 기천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기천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노하리입니다. 노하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노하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덕우리와 덕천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우리와 덕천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덕우리, 덕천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매곡리입니다. 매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앞에 있던 덕우리와 덕천리와 마찬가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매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서근리입니다. 서근리는 금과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서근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월문리입니다. 월문리는 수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이요, 목은 양입니다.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월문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율암리입니다. 율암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율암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지월리입니다. 지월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지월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창곡리입니다. 창곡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지월리와 마찬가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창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하저리입니다. 하저리는 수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이요, 목은 양입니다. 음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하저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창리도 마찬가지인데 해창리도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이요, 화는 양입니다. 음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해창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화당리입니다. 화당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화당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성시의 마지막 면인 팔탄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